이 사람들은 모두 믿음으로 말미암아 훌륭한 사람이라는 평판은 받았지만 약속된 것을 받지는 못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계획을 미리 세워두셔서 우리가 없이는 그들이 완성에 이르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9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이 사람들은 구약시대 믿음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들 중에서 이사야를 주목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리스도의 강림 700여 년 전 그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계시와 환상을 통해서 구약시대의 누구보다도 선명하게 메시아를 보았고 믿었습니다. 이사야가 그 메시아를 여호와의 종이라고 칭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을 직접 목격하고 묘사했다고 여길 정도로 그리스도의 모습을 떠올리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시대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과 더불어 이사야 역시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신약시대 끝무렵을 살아가는 지금의 그리스도인들은 2000년 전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때로는 신화처럼 전설처럼 인식하기도 하고 불신자들의 공격에 위축되고 흔들리는 가운데 간신히 믿음을 유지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이미 받은 사람들입니다. 보지 않고도 약속을 믿는다는 점에서 구약시대의 신자들과 다를 것이 없겠지만 예언이 아니라 실제 일어난 역사를 믿는 은혜를 누린다는 점에서 지금의 성도들은 진실로 복된 사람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성경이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임을 믿는다는 전제가 있어야 합니다. 구약의 성도들과 지금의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들의 연합이라면 지금의 성도들에겐 그리스도가 재림하기 전, 그리스도의 몸을 완성하기 직전 마지막 단계의 시험과 시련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어릴 적 학교 운동회에서 가장 흥미진진했던 계주와 비슷한 점이 있어 보이는데요. 우리 반 대표 선수 4명이 한 조가 되어 차례로 배턴을 주고받으면서 마지막 주자가 경쟁 주자를 따돌리고 결승선을 향해 온 힘을 다해 달릴 때 가슴이 터지도록 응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계주에서는 가장 잘 뛰는 사람을 마지막에 배치하는 것이 상식인데 구원의 완성을 위한 마지막 주자의 경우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주님은 가장 연약하고 비틀거리는 자를 마지막 주자로 세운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가 재림을 앞둔 종말의 때 믿음이 있는 자를 찾아보기 어렵다는 주의 말씀과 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세상, 인류 역사의 면면이 이어져 온 인간의 본질적 가치나 품격들이 사회 변화의 속도에 비례하여 무너지고 있으며, 진실과 거짓이 대중적 지지에 의해 판별되는가 하면 누구나 대중적 관심을 갈망하지만 어느 누구에게도 관심을 두지 않으려는 파편화의 분위기가 무르익어가는 가운데 복음은 교회 안에서만 활개치다가 세상에서의 풍요와 유익을 위한 가치로 변질되면서 세상과 밀착하게 되었고, 그리스도인들의 방황이나 이중적인 삶은 보편화되었습니다. 급기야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닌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든 지경이 되어버렸습니다. 탐욕, 속임, 음란 같은 인간의 추악한 욕구들을 인간의 자연스러운 성정으로 여기며 혼란과 거짓에 무감각하고 익숙해진 현대사회 속에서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고자 하는 마음들이 세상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에서조차 외면당하고 발 디딜 곳이 없는 가운데 지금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아주 절망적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어둠의 세력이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임박했음을 알고 자신들의 표적인 그리스도인들을 무너뜨리기 위해 사력을 다하고 있지만 뜻을 이루지 못해 안절부절 못하는 절박한 상황이며, 허다한 믿음의 조상들이 마지막 주자를 구름같이 둘러싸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완주를 위해 격려와 갈채를 아끼지 않는 상황이며, 무엇보다도 성령이 그 모든 상황을 알고 비틀거려도 쓰러지지 않게 붙드시고 결국 완주함으로 구원을 완성하도록 이끄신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